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 자, 유한양행 민족 기업에 가려진 친일행적이라는 제목을 갖고서 오늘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유한양행 그러면은 우리 수많은 국내 기업 가운데서, 그죠? 가장 자랑스러운 그런 기업으로 첫손 꼽히는 그런 기업이죠. 그 창업주는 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유일한 선생이죠. 유일한 선생 한번 볼까요? 자, 유일한 선생은 일제 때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했던 그런 인물이죠. 또 기업을 자기 어떤 소위 그 직계 가족이라든가 요즘 제법 오래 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그러지 않고 전문가의 어떤 경영권을 승계줬던 그런 인물. 그리고 또 수익을 또 사회에 환원하는 그런 민족기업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그런 분이죠. 즉 정경유착을 하지 않은 그야말로 유일한 그런 인물. 그분이 유일한인가요? 자, 유일한 선생을 조금 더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일한 선생은 그 1895년 평양에서 태어났죠. 아버지는 그 개화인사였어요. 개화인사여가지고 아버지의 조남은 유기현 씨인데 어떤 유기현의 어떤 그 장남으로 태어나가지고서 일찍이 1904년도에 미국으로 갔죠. 그러니까 1904년도에 그 대한제국 순회공사 그 박장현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을 따라서 미국 유학길에 올랐던 사람이 바로 유일한이었죠. 그 유일한은 그 미국 중부 네브라스카주의 그 어떤 커니에 정착을 했는데 거기서 소위 그 독립운동가 박용만이라는 분이 만든 그런 독립군 사관학교죠. 그래서 한인 소년병 학교에 입학을 했죠. 아마 이때부터 유일한의 항일 투쟁은 시작을 했다. 이렇게 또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일한은 그래서 그 이 1915년도에 헤이스팅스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변전소에 취직을 해서 학비를 마련한 다음에 그 다음에 미국 미시건 주립대학에 또 입학을 했죠. 입학을 해서 아주 열심히 또 공부를 했던 그런 인물이 바로 유일한이죠. 졸업반이던 1919년도에는 이때 1919년도면은 우리나라가 3.1운동이 일어났던 그 해죠. 이해 4월에 소위 그 3.1운동의 어떤 그 여파죠. 그 영향을 받아서 미국에 있는 대한인 국민의 중앙총회가 개최한 그 한인 자유대회에서 이때 당시에 그 서재필, 또 이승만 등과 함께해서 한국의 대표로 참가해서 여기서 또 아주 일장 연설을 대표 연설했던 분이 바로 유일한입니다. 이러한 그 유일한은 1919년도에 대학을 졸업을 하고 이때 또 취직을 했죠. 미시건 중앙철도회사 그리고 세계적인 기업 제너럴 일렉트릭에서 또 직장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922년도에 자기의 그 대학 동창이죠. 왈라스 스미스라는 인물과 함께 어떤 그 동업을 해가지고 회사를 차렸죠. 소위 그 라초이 식품회사라고 해서 이제 이때부터 그 사업가의 길을 갔던 사람이 바로 유일한이었죠. 1925년도에는 이제 그 이 소위 그 코넬 대학 의대 출신의 중국계 여인이죠. 소아과 의사인데 호미리라는 분과 결혼을 했죠. 그리고 결혼한 그 이듬해에 미국에 있었던 재산을 정리를 해서 우리나라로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926년도에 종로 2가 덕원 빌딩에서 제약회사 유한양행을 설립을 하게 되죠. 자, 유한양행 그러면 뭡니까? 뭐 안티프라민도 보이고 또 감기약 콘택 골드, 또 세제 상품 이렇게 해서 팔고 있는 그런 유한양행 제품이 나오죠. 자, 덕원 빌딩은 지금의 그 신문로, 지금 이제 건물 없었죠. 그래서 이제 신문로에서 만들었던 그 회사 전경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그 이 유일한은 그야말로 그 사업적인 그런 기질이 월등했던 그런 인물이었죠. 그래서 이런 의약품 생산을 하면서도 또 이 외에도 또 그 이 뭐라 그럴까 뭐 위생용품 또 농기구 이런 것도 수입을 해서 또 우리 그 민중들이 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는 그런 것도 수입을 했고, 또 반대로 또 우리나라의 특산품 뭐 화문석이라든가 도자기 죽제품을 또 수출을 또 해서 민족자본 형성에도 큰 이바지를 했던 인물이 바로 이제 그 유일한 선생이었죠. 이러면 이러한 그 유일한 선생은 1938년도에 다시 또 미국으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자, 1938년도면은 바로 그 전해에 그 중일전쟁이 또 터졌던 그런 해죠. 자, 이렇게 중일전쟁이 터지다 보니까는 그 이 미국사에서도 어떤 그 시국 대책을 이제 논의를 하게 됩니다. 이때 유일한 선생은 LA의 재미 한족 민족연합회의 집행부 위원으로 또 위촉을 받아서 임시정부 후원, 그리고 또 외교 및 또 독립운동 자금을 조성에 크게 이바지를 했죠.
이때 또 뭐 재미 한인들로 이루어진 그 어떤 그 군, 맹호군 창설에 또 주역으로도 활동했고요. 또 1940년도에는 미국 육군 전략정보죠. 그리고 OSS라는 그런 전략정보처의 한국 담당 고문으로도 또 그 활약을 했죠. 이때 당시에 뭐 우리 그 대지 소설, 대지로 유명한 미국의 소설가죠. 펄벅과도 교류를 했던 그런 인물이었죠. 또한 1945년도 우리 광복 그 해죠. 그 해에는 한국의 본토 침투 작전인 그 넵코라는 작전에 또 참가도 했었던 그런 이력도 있습니다. 자, 이런 사실은 유일한 선생의 입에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뒷날 이제 그 어떤 그 정보, 어떤 유효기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그 공개하는 게 있죠. 그러면서 이제 나타났던, 알게 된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미 국무성의 어떤 그 비밀 문서를 통해서 그 실체가 밝혀지기까지는 유일한은 한 번도 어떤 이에 대해서 언급이 한 적이 없었다. 실로 대단한 인물이었죠. 자, 해방 그 이듬해에 다시 그 이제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 국내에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일본에 의해서 입국이 불허가 됐던 거죠. 왜? 이 사람은 요지인물이다라고 낙인이 찍혔던 거죠. 자, 이런 유일한은 국내에 다시 들어와서 이제 우리나라에 해방이 돼서 이제 그 유한양행을 갖다가 이제 재정비를 한 거죠. 재정비를 해서 경영 일선에 나가면서 우리나라 상공회의소 초대 회장을 맡았죠. 상공회의소 초대 회장을 맡으면서 어떤 그 또 뭡니까? 이 인간 존중의 사업을 기본 철학으로 삼았던 인물. 그리고 또 육영 사업에도 아주 엄청나게 힘을 기울였던 사람이 바로 유일한이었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유한공고죠. 고려 공과기술학교의 전신이죠. 고려공과기술학교가 1952년도에 개교를 했지만 이것이 다시 폐교하면서 유한공고를 설립을 했죠. 자, 유한공고는 그 전액 장학금을 줄 정도로 이때 당시에 실업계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그 학생들한테 많은 인기를 또 가졌던 그런 명문 학교 중에 한 학교였죠. 또 유일한은 또 1965년도에는 또 이렇게 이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주식을 출연을 해서 장학사업에 또 희사했던 그런 분입니다. 1969년도에 경영 일선에서 은퇴한 그 유일한은 아무런 혈연관계가 없던 그런 그 사람 전무를 사장직을 승계하죠. 승계하고 전문 경영인 체제를 도입했던 그런 분입니다.
한마디로 그는 청결하고 청렴하고 또 정경유착을 하지 않았고 또 납세 의무를 철저히 지킨 그러한 기업인으로 유명한 분이죠. 자, 이런 유일한은 사업가로서 또 항일 투쟁가로서 독립운동가로서 한치의 오점도 남기지 않았던 그런 훌륭한 위인 전기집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인물인 반면 지금 이야기하려는 나오는 거죠. 바로 이 유한양행의 친일 행적이 우리가 이제 알게 된 거죠. 자, 유명한 그러면은 바로 유일한 사장의 친동생이죠. 자, 형이 미국에 가서 이 유한양행을 갖다가 이제 실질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서 대리 승계를 하게 된 거죠. 이 유명한, 즉 유일한의 친동생인 유명한 사장이 결국은 친일 행적을 한 유한양행의 오점을 남긴 그런 인물로 지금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죠. 자, 대표적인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1940 이때가 1941년도죠. 1941년도에 매일신보죠. 자, 매일신보 그러면은 우리가 한국사 공부할 때 양기탁 배들이 창간한 그런 아주 그 항일 투쟁 그런 신문으로 알고 있죠. 하지만 결국은 일본의 기관지로 전락했던 그런 비운의 신문이었죠. 이런 이 매일신문의 유한양행에서 뭐가 나왔죠? 기사 한번 읽어볼까요? 유한양행서 애국기를 헌납했다. 헌납 자금 53,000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바로 이 중일전쟁이 터지고 또 미국과의 그 태평양 전쟁이 터졌을 때 그 태평양 전쟁이 터지면서 개전 한 20일 정도 지났을 때 이때가 1941년도 12월 27일 날이었어요. 이때 전무를 데리고 종로 경찰서에 가서 방문해서 태평양 전쟁에 투입될 비행기 헌납금 명목으로 53,000원을 갖다가 기부했다라는 이 기사가 나오는 거죠. 자, 이때 일본에서는 뭐 중일전쟁 또 태평양 전쟁 터지면서 이 식민지인 조선의 일군 일기, 즉 한 군의 애국기 한 대를 갖다가 헌납하는 그런 것을 강요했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그 친일 기업인들한테 많은 그 압력을 가했죠. 이때 당시에 그 우리 조선의 가장 큰 재벌로 일컬었던 화신 재벌이죠. 박흥식 같은 분도 3만 원의 돈을 애국기 헌납 명목으로 기부를 했던 그런 시절이었죠. 자, 국내 최대 재벌가인 박흥식이 3만 원을 헌납을 했던 반면 유한양행에서는 5만 3천 원을 헌납했다라는 것은 거의 그 박흥식 사장이 줬던 그 금액의 한 2배 이상을 줬다라는 얘기죠. 이것은 어떤 그 친일 행적에서 만만치 않은 그런 금액을 희사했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형은 해외에서 항일 투쟁을 하고 또 국내의 독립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생은 이게 반대로 이런 그 친일 행적을 했다라는 것은 정말 아이러니한 그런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1941년도에 어떤 그 제2차 세계대전 그때 당시에 이런 매일신보의 유한양행에서는 5개의 어떤 계열사를 동원해서 친일 광고, 즉 뭐 황군, 즉 일본군의 어떤 승승장구, 무를 빈다, 각종 이러한 그 찬양하는 그런 그 친일 광고도 내보냈다. 이렇게 역사에서는 그 아주 냉엄하게 우리가 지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물론 우리가 식민지였고 또 뭐 친일 광고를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겠지만서도 여기에 최일선에서 이렇게 광고를 했다는 거 우리가 분명히 좀 알고는 있어야 되겠죠. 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유일한은 기업가로서 어떤 그 독립운동가로 단 한 점의 오점도 남기지 않았는데, 유일한은 오히려 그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그런 훌륭한 기업인이죠. 그와 반면 동생 유명한 사장은 유한양행의 친일 그 행적은 또 반대로 아주 호된 비판을 받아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역사를 할 때 어떤 그 사실은 사실대로 우리가 그 이 어떤 훌륭하게 평가할 건 평가하고 또 비판을 받아야 될 건 당연히 비판을 받아야 되겠죠. 저는 궁금합니다. 자, 유한양행이 국내 민족기업으로서의 발판을 마련을 했는데, 자, 형은 멀리 저 멀리 그 말리 타국에서 독립운동을 했고, 또 동생은 국내에서 친일 광고와 친일 행적을 했다. 자, 이것을 저는 어떻게 이걸 해석을 해야 될까요? 유한양행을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친일 행적을 했다라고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야 될까요?
그래야지 이 유한양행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어떤 인전적인 측면도 고려해 보겠지만은 어찌됐든 우리 민족기업의 유한양행의 이러한 그 가려진 친일 행적은 우리 한번 음미를 다시금 해봐야 되겠다라는 취지에서 한번 그 유한양행에 가려진 친일 행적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